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웅천 스님의 교과서적인 명강의를 들으리라고 여러분 많이 계몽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이 구월 십일일입니다. 이십 년 전에 뉴욕에서 거대한 테러가 일어났던 날입니다. 그것 때문에 미국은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이십 년 동안 아프가니스탄에서 싸움을 싸우다가 수천조의 돈을 낭비하고 이제 물러났습니다. 아프간의 이슬람이 가지는, 소위 탈레반이 가지는 그 폭력주의, 이것이 인류의 큰 재앙입니다. 그런데 이 비슷하게 오늘부터 이틀 전에 북한에서는 국국기념일이 있었습니다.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국무위원장이 이번에는 연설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미국과의 대화를 원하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고난의 행군이 제가 이십 년 전에 북한을 갔을 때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스스로 먹고 사는 식량이 부족하다는 것을 국무위원장 스스로가 인정할 정도로 사태가 악화됐는데, 이런 문제에 관해서 내가, 제가 북한에게 한마디 하고 싶은 것은, 북한이 그들 말대로 인민에게, 인민의 입에 들어갈 식생활의 자료가 되는 돈까지 무기 개발에 전력을 해서 만들어 놓은 그 무기가 결국 민족 문제를 전혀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을 북한은 깨달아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김정은이가 무슨 소리를 치더라도 그들이 만든 핵폭탄을 대한민국 어디에도 떨어뜨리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림없습니다. 왜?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만약에 그것이 떨어진다면은 수만 혹은 수십만이 피해를 받을 것이고, 그는 영구히 역사에서 자기 나라에서 자기 반도에서 권력을 잡기 위해서 자기 동족을 원자탄을 떨어뜨려서 사죄한, 살해한 범죄인이라는 누명을 벗어나지 못할 것이며, 또 동시에, 동시에 그가 그걸 떨어뜨리는 순간에 미국이 북한을 훨씬 더 큰 핵무기로 절멸시킬 수 있다는 것을 김정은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핵무기 만들어가지고 에스엘비엠 쏘고 뭐 쏘고 해가지고 혹시 미국을 좀 공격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은 북한의 심중을 빤히 쳐다보고 있는 우리 남한 사람으로서는 김정은이의 핵무기 위협은 전혀 먹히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줘야 하겠습니다. 요새 아주 국내 문제가 하도 복잡해서 제가 외국 문제 몇 마디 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요사이 윤석열 예비후보에 관련해서 무슨 고발 사주 스캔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매스미디어를 휘덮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시작할 때부터 이거 문재인이가 직접 컨트롤한 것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문재인 대통령이 좀 있으면 물러나갈 사람인데 무슨 그런 짓거리를 하겠어 하고 그냥 들은 척만 척 했는데, 요새 가만히 보니까 그 말이 좀 맞는 것도 같은 생각이 들어요. 왜? 엊그제 박지원 원장이 이 문제에 개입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쫙 살펴보니까 이렇게 됩니다. 칠월 이십일일 날 수요일입니다. 김웅 국회의원이 어디선가부터 받은 자료를 캡처를 해가지고, 캡처 아시죠? 그냥 텔레그램으로 이렇게 보는 거 이제 사진을 찍어갖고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사진을 찍으면 그건 누구로부터 보냈다는 게 그 발신이 나옵니다. 캡처를 해가지고 어저께 커밍아웃 했던 조성옥이? 조성옥이죠? 조성은이, <laughs> 정은이, 성은이에서 이름이 좀 비슷합니다. 조성은이한테 그걸 보낸 것이 칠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그로부터 딱 삼 주 후에 팔월 십일일 날, 그날도 수요일입니다. 롯데호텔 삼십팔 층에서 이 조성은이가 박지원이하고 식사를 했습니다. 그로부터 딱 삼 주 후인 구월 이일 화요일 날 이진동 기자가 첫 보도를 했습니다. 이게 육 주간의 공작입니다. 처음에 김웅이가 조성은한테 보내고 삼 주 후에 조성은이가 박지원이하고 밥 먹고 그 다음에 삼 주 후에 그것을 받은 이진동이가 발표를 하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조성은 씨를 가만히 보니까 맨 처음에 박지원이를 알았던 것이 이천십육 년이라고 하니까 지금부터 오 년 후죠. 지금 서른세 살이라고 하니까 스물여덟 살 젊은 여자죠. 젊은 여자는 대단한 여자야. 무슨 뉴 브랜드 뭐 당을 만든다고 하고, 근데 당을 만드는데 오천 명 당원을 못 구해가지고 그냥 우물쭈물하고, 그 정병국 의원 뭐, 뭐 박형준 의원 당시 그 저 뭐 반문연대 만든다는 지금 부산시장 하는 사람이 막 옹호하고, 이 여자가 그냥 여당으로 야당으로 널뛰로 왔다 갔다 해. 근데 가만히 보니까 평화민주당 때 비상대책위원장 하던 박지원이 휘하에 들어가서 부대변인을 했어요. 부대변인을 했는데 보아하니까 박지원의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제가 거기에 관계된 그 스크린 동영상을 쭉 봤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나타납니다. 박지원이가 회의를 탁 하고 있다가 딱 일어났는데 바로 옆에 조성은이 앉아있어요. 앉아있으면 뭐라고 뭐라고 하면서 딱 지나서 어깨를 탁 치고 가더라고요. 네가 잘 알아서 해라 하는 다시 없는 그 친근감과 신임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박지원을 개인적으로 잘 압니다. 아, 둘이가 상당히 친하구나 이런 느꼈어요. 그런데 삼십팔 층에서 밥 먹을 때 자기는 <clears throat> 대한민국의 역사와 대화를 했다. 그게 완전히 조성은에게는 박지원이가 롤모델을커녕 영웅 대한민국 역사 그 자체예요. 박성훈, 박지원이가 시키고 다 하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윤석열의 고발 사주 사건, 이 배후에는 박지원의 제이의 정치 공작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박지원은 <clears throat> 문재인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반대도 무릅쓰고 문재인이가 마지막으로 국정원장을 시켰어요. 왜? 박지원은 박근혜를 탄핵하는데 김무성이하고 연합해서 형님 오십이 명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탄핵을 단행했단 말이야. 그 탄핵 때문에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박지원은 급할 때 문 대통령한테 대통령 각하, 내가 그 귀하가 대통령 되기 위해서 내가 이런 일을, 일을 했는데 나 그걸 모른 척 할 겁니까? 하면 문재인은 할 말이 없어. 문재인이가 대한민국 정치에서 가장 빚을 많이 진 사람이 박지원이고 두 번째가 조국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국정원장이 그렇게 반대에 무릅쓰고도 문재인이가 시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문재인의 정치공작이기 전에 우선 박지원의 정치공작 제이 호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왜 첫 번째 정치공작을 했을 때 가담했던 김무성 의원 어디 갔노? 근데 김무성 의원은 요새 수산업자 사건 때문에 멍이 많이 들었어. 멍이 들어가지고 백 얼마인가 돈을 잃었다고 하는데 그 형님 돈이라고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 중에 얼마는 상당 부분은 김무성이 돈도 들어있을 겁니다. 지금 이건 내 합리적인 추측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이 많이 빠져있어. 더더구나 현역 의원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 역할을 유승민이가 테이크오버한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유승민의 대변인이 김웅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박지원이가 일단 윤석열을 국민의힘으로 집어넣어 놓으면 그리고 예비후보로 등록을 해놓으면 도망 못 갑니다. 빠지면 무효야. 빠져나가지고 딴 데 가서 독자 출마를 못해. 그래서 우리가 꾸준히 윤석열에게 그거 들어가지 말라고 열심히 얘기했어요. 열심히 밖에서 힘을 모아가지고 나중에 국민의힘에 된 사람들하고 단일화를 하든 말든 그래야지 네 들어가면 죽는다. 아니나 다를까. 들어가니까 막 일 등으로 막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뭐 봐. 웃기지 마. 이거 잘 되잖아요. 큰 소리 빵빵 쳤단 말이야. 오늘 아침에 리얼미터에 나오는 것은 윤석열이가 홍준표보다 탕 떨어졌어요. 삼십이 대 이십팔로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윤석열 예비 후보는 죽으나 사나 죽으나 사나 거기서 버텨야 합니다. 방법이 없어. 그리고 이것이 혹시 얼마 전에 이준석이가 말을 실수했다는, 아, 윤석열이요? 좀 있으면 정리됩니다 하는 말과 연관이 있지는 않는가. 그래서 윤석열은 호랑이를 잡으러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되겠다고 들어갔는데 호랑이한테 먹혀버린 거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문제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이 정치 판도가 지금 저 아프가니스탄보다도 더 복잡하고 이천, 아, 이십 년 동안 전쟁을 해가지고도 아무 희망 없이 돌아오고 명분 없이 쫓겨나온 미국보다도 더 한심한 그런 입장이 됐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잘못하면 이재명에 의해서 다시 문재인 제이 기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문재인 쪽에 잘 조련되고 훈련받은 국민의힘 어떤 사람에 의해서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진정한 자유민주주의의 창달과 한미동맹과 자유시장 경제를 세우는 자유민주주의의 진정한 유토피아가 될 수는 없다. 이것을 여러분이 똑똑하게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윤석열 후보는 이제 제가 아까 죽게 하면 까무러치기라고 얘기했는데 과감하게 나서십시오. 요새 문안을 보니까 그 손준성인가 하는 검사, 지금 이 사람의 입에 윤석열의 운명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저는 손준성이라는 사람이 깨끗한 사람이라고 아직은 믿고 있습니다만은 저 사람이 여러 가지 압력을 받아가지고 어 내가 그 문서 보냈다. 문서 보냈는데 거기에 윤석열과 김건희와 뭐 한, 한, 뭐, 한 무슨 검사 세 사람 고발해라고 그 문제를 총장이, 아, 그때 검찰총장이죠. 총장이 암시를 했다 하면 끝나버리는 거야, 이게. 거짓말이든 참말이든 간에. 이거 내년 삼월 구일까지 질질 끌어갈 거란 말이에요. 이 나라가 이렇게 한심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광화문 세력이 있고, 그래도 윤석열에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진심으로 탄핵을 사과, 사죄한다는 조건 하나를 붙여가지고 윤석열을 지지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윤석열 캠프하고 꾸준히 접촉했습니다. 네 그거 풀지 않으면 우리 지지 못한다. 그래서 가끔 제가 윤석열 좀 지지하는 발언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아니 그놈을 왜 지지하느냐고 제가 욕을 많이 먹어요, 댓글에서. 그래서 아니 전략적으로 될 만한 싸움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믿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냥 선비 같은 하늘나라와 시구나 외치는 아주 거창하고 근사한 선비 갖다가 그 득표가 됩니까? 싸움을 할 수 있는 싸움꾼을 갖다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로 봐서는 윤석열 정도가 그 문제만 해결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으니까 미는 것이지 탄핵 문제를 제가 모른 척하는 것이 아니올시다 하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도 아직도 깨름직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사태가 벌어지기 전까지 진정한 의미에서 압도적인 정권 교체를 원하는 자유국민들은 윤석열의 행보에 대해서 꾸준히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와 관련해서 국민의힘 쪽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는 홍준표, 유승민 이런 사람에게 경고합니다. 그런 식으로 정치를 하면 안 돼요. 아무리 자기의 경쟁자라고 할지라도 요만한 사건 나니까 어, 문제 너 책임져, 너 물러나야 돼. 이게 뭡니까? 시장 잡배들이 하는 일도 아니고 말이야. 설사 그것이 마음에 있다 손 치더라도 마지막까지 그래도 정부가 좀 지나치게 한다. 김웅이라는 그 초짜 국회의원이 조성은이한테 캡처를 딱 주면서 뭐라고 했냐면, 이 조성은 발언이에요. 이것을 중앙지검에 갖다 주지 말고 대검찰청에 갖다 줘라 지시했어요. 그거 그대로 해요. 대검찰청에서는 지들 권한도 없는데 지들이 공익 제보자라고 그 사람 저 조성을 시키고 아주 순식간에 공수처가 나와서 압수수색가 난리 법석에 딱 짜놓은 스크린이야.
그것을 보고 홍준표는 이제 내가 막 무조건 후보, 후보는 되는 겁니다. 이러고 앉아있고, 유승민이도 은근히 다른 소리를 해. 지금 유승민으로 봐서는 여러분이 표가 안 될 것 같지만은 몰라요. 이 국민의힘의 여론조사라는 것은 아, 이준석이도 하루아침에 대표를 만드는 그런 체제이기 때문에 유승민이가 언제가 또 일 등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태가 이렇게 폭증합니다. 아프간의 저, 저 난리반 탈레반이 정치짓거리가 하고 난리하는 것하고 못지않게 우리나라가 엉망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러나 낙심하지 맙시다. 우리에게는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땀과 피와 눈물을 바치는 수천만의 우리 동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박지원의 이런 정치공작, 이것이 다시는 이 나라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이 사람이 가증스럽게 말이죠. 지난 팔월 이십칠일 날 말씀이 옆길로 갑니다만 팔월 이십칠일 날 제가 문서를 보니까 탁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 이제 우리 국정원은 절대로 정치 사찰을 안 합니다. 그렇죠? 지난 정권이 정치 사찰을 했던 거 지하고 관계없는 거. 아, 대단히 국민 죄송합니다. 저라고 아주 천연덕스럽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쟤들이 이제 정말 대북 문제만 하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과정에도 조성은이 만나고 별짓 다 했어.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 사람이 한때 무슨 북한에 대해서 삐딱한 말 한마디를 하니까 북한이 그냥 흥분해갖고 분위기 탱천해가지고 박지원이 욕하는 거 여러분 들었죠? 뭐 네가 서, 평양에 와서 노죽가리 노죽 노죽 떼다는 게 뭐 뭐 웃기고 하는 그런 짓거리 뭐 노죽을 떼는 거 우리 다 잘 아는 네가 감히 무슨 폼 잡고 엉뚱한 소리를 해 하고 엉망진창을 만들었는데 제가 그걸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북한이 박지원이 버렸다. 그렇지 않다. 저는 그랬습니다. 저렇게 박지원의 아이덴티티가 복잡해지니까 전혀 관계없는 것처럼 욕실간하고 다른 assignment, 다른 임무를 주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박지원은 그의 노후의 작업으로 북한의 임무에 따라서 새로운 정권을 만드는 그런 짓거리를 포기하고 조용히 국민의 심판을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문재인은 자기가 이 대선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관계가 없다는 것을 내외에 보여주기 위해서 당장 박지원을 파면시키십시오. 파면시키지 않으면 이번에 이 박지원의 정치 공작의 배후에는 종범으로서 문재인이가 있다고 우리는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가 심각합니다. 완전히 이게 죽게 아니면 까마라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다 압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여러분이 어떻게 이걸 끌어가려는 거. 부정선거 조작하는 건 딴 문제야. 이 사람들은 워낙 정권 교체의 여론이 높기 때문에 시시한 부정선거 하다가 큰일 난다. 잘못하면 현장에서 깨진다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하기 전까지 이 야당에서 이길 만한 사람으로 제쳐버리는 그런 사람을 뽑으려고 수작하고 있는 걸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어떻든 간에 우리가 화등량 같은 눈을 보면서 이 사람들의 음모를 잘 파헤치고 잘 대처하면 반드시 내년 삼월 구일 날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자유민주주의의 새로운 역사의 지평이 나타나리라고 생각하고, 그런 사회에서는 윤석열의 표현을 빌리지만 그런 사회에서는 박지원 같은 사람도 없을 것이고 조성은이도 없을 것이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해서 딴짓하는 그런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입살에 오르기로는 첫째 둘째가는 박지원, 그리고 요새 조국이가 또 열심히 떠들고 앉아있어요. 이런 조국이도 없을 겁니다. 그런 사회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노력하고 기도하고 힘을 모으고 국민혁명당을 지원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